안녕하세요. 곰대리입니다. 오늘은 목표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서울에 살잖아요. 근데 서울에 사는데 어느 지하철을 탈지, 어느 역으로 갈지에 따라서 우리가 환승을 해야 될지, 집에서 나오는 시간, 그리고 복장, 기타 등등이 좀 달라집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 이런 것 없이 그냥 지하철을 타겠다, 버스를 타겠다라고는 얘기를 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힘들죠. 회사에서도 동일합니다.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발로 뛰겠습니다 하는 태도는 좋습니다. 열정이 있는 건 좋은데 여기서 하나 더 필요합니다. 뭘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돈을 얼만큼 벌어오겠냐는 목표가 좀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입사를 할 때 3개월 뒤에는 얼마, 6개월 뒤에는 얼마, 내년 이맘때는 어느 정도의 매출액을 달성하겠습니다. 약간 요렇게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개인도 회사도 목표가 필요하고 내가 어느 정도를 어떻게 구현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그냥 뭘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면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구체적으로 숫자를 곁들여 가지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일단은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강남으로 가겠다, 합정으로 가겠다, 아니면 김포공항으로 가겠다, 이런 목표가 있어야 되고요. 목표를 도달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찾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됩니다. 강남으로 갈 때는 2호선을 타도 되고 신분당선 타도 되고, 아니면 9호선 타고 신논현에 내려서 걸어가도 되고 논현역에 내려서 걸어가도 됩니다. 이런 것들처럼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업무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연간 1,000억을 해야 된다, 2,000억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맞는 가맹점이나 계약을 할 만한 회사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그럼 그 회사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그 회사는 영업 리드 발굴을 어떻게 하고 영업 기회가 어느 포인트에 있을 것인가 라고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로 연, 분기, 월간, 주간으로 전 좀 나눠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연간 목표는 맞습니다. 지금 25년이죠. 25년에 9월, 그러니까 9번째 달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올해는 거의 다 갔고 내년도 목표를 설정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년에는 어떻게 살고 어떤 목표를 이룰 것인가. 회사 내에서 내 목표는, 세일즈로서 목표는 연매출 한 1,200억이다. 그러면은 월로 나누면은 월에 한 100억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1월부터 바로 실적이 들어오냐라고 한다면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1, 2, 3월은 빼고 나머지 10, 11, 12로 목표를 조금 2월 해가지고 연 단위로 1200개를 맞추겠다. 약간 요런 식의 생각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도 동일합니다. 개인도 월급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올해는 얼마를 벌고 얼마를 모을 것인가. 그래서 3년치나 5년치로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돈을 모을 것인가. 약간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월급이 한 250이다. 그럼 생활비 한 130 쓰고 나머지 120을 저축해서 1년에 한 1400 이상을 모으겠다. 그래서 5년 동안 얼마를 모으겠다. 이런 식의 것도 되고, 동일하죠. 월급이 한 250인데 부모님 집에 사니까 생활비 한 50 정도만 쓰고 나머지 200으로 12달 모으면 2400이 되니까 5년 모으면 1억이 되겠나.
뭐 이런 식의 생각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업무하면은 좀 좋을 것 같고요. 이거를 했을 때 이게 된다 안 된다라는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연말에 12월 31일에 가가지고 내가 연초에 세웠던 목표가 이게 설정이 되고 나서 내가 이거를 달성을 했는지 못했는지, 달성을 했으면 어떤 부분에서 잘했는지, 달성을 못했으면 어떤 부분에서 못했는지, 요게 반성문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 해 한 해 쌓이면서 내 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 분기 목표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1년을 4개로 잘라가지고 생각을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3개월로 이제 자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번 쿼터에는 뭘 할지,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 이렇게 3개월마다 해가지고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진도를 나가고 어떤 식의 것을 달성하고 못할지, 이거를 좀 촘촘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개월마다 좀 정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걸 한 번 더 찢으면 월 단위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년을 12개로 나눠서 이번 달에는 뭘 하면 좋을지, 이번 달 목표는 어느 정도고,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고, 다음 달에 계약하고 런칭할 건 어떤 건지 계속 생각을 하면서 연이어서 계속 가는 겁니다. 체인처럼. 그래서 이번 달에 만날 사람, 할 말, 진도 나갈 거, 준비할 거, 찾아볼 거, 기한 올릴 거 계속 세팅을 좀 하게 되죠. 그래서 월 단위의 목표, 재무 목표나 개인 목표를 설정을 해가지고 계속 달성을 했는지 못했는지, 부족한 건 뭐고 치고 나가야 되는 건 뭐고, 이런 걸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단위 목표인데요. 주단위 목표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월화수목금에 날짜별로 이제 정리를 따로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가위로 오려서, 인쇄해서 가위로 오려서 제 모니터 책상 밑에다가 좀 붙여두고 계속 이제 그때그때 보는 편이고요. 내가 만날 사람, 할 말, 개요에 대한 정리를 하면서 주간 목표에 대해서 한 줄로 이제 그 정리를 해가지고 최소한 이거는 하자, 최소한 이거는 달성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업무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설정을 해야 내가 가는지 안 가는지를 좀 알 수가 있고, 내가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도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너무 이제 큰 목표를 잡으면은 조금 사실 어렵긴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작은 목표를 잡으면은 너무 쉽게 달성을 하겠죠. 그래서 내가 지향하는 바는 있는데 그거를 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치적인 목표는 좀 정해져 있습니다. 회사에서 이제 주어지는 값이 제가 해야 되는 이제 1인분의 몫이 어느 정도 있어서 그거는 인지를 해서 1년을 12달로 나눠가지고 좀 월 단위 목표를 관리를 하고 있고, 다만 제 개인적인 목표는 올해가 가기 전에는 이 사람을 꼭 한번 만나보자. 아니면은 올해가 가기 전에 컨퍼런스에 최소한 6개 정도는 가보자. 명함을 몇 개, 500개 정도는 받아보자. 이런 식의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너무 또 타이트하게 잡고 이제 사람 사는 게 엑셀이 아닌 이상 이거를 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하는 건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내가 합정으로 가야 될지 강남으로 가야 될지 인천공항 갈지 김포공항 갈지 국내선 탈지 국제선 탈지 이 정도는 알아야 그 다음에 그 비슷한 지역이라도 좀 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저거 없이 그냥 이제 그냥 타고 그냥 고 하면은 이제 수업료를 많이 내요. 시간이 많이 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생각하면서 업무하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